자, 그럼 89페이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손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무릇 용병하는 방법에서는 적의 국가를 온전히 놓아둔 채 이기는 것을 상책으로 여기며 적국을 깨뜨리는 것을 차선책으로 여긴다. 적의 군대를 온전히 놓아둔 채 이기는 것을 상책으로 여기며 적의 군을 깨뜨리는 것을 차선책으로 여긴다. 적의 려를 온전히 놓아둔 채 이기는 것을 상책으로 여기며 적의 열을 깨뜨리는 것을 차선책으로 여긴다. 적의 조를 온전히 놓아둔 채 이기는 것을 상책으로 여기며 적의 조를 깨뜨리는 것을 차선책으로 여긴다. 적의 오를 온전히 놓아둔 채 이기는 것을 상책으로 여기며 적의 오를 깨뜨리는 것을 차선책으로 여긴다. 그러므로 100번 부딪혀서 100번 이기는 것이 최상의 용병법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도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 최상의 용병법이다. 자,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선이다. 그 말을 가장 먼저 명확히 하신 분이 바로 손자, 예, 이 사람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동양에서 전쟁의 아이콘이 손자라고 했으면 서양에서 전쟁의 아이콘은 누가라고 했습니까? 동양은 손자, 서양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그리스 전쟁의 신 누가 있습니까? 네? 예, 아테나 있다고 했죠. 근데 그 아테나라는 분이 하는 일이 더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지혜의 여신이지요. 서양은 기본적으로 내가 얘보다 세다 하면 쳐들어가서 두들겨 패고 얘가 가진 거 털어와서 내 걸로 만드는 것이 이 사람들 그걸 너무 좀 쉽게 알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서양 사람들은 좀 상무적이고 좀 더 공격적인 게 사실입니다. 근데 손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 싸우지 않고 이긴 게 최선이다. 안 싸울 수 있으면 안 싸우고 목적을 달성해보자. 기본적으로 손자하고 아테나를 보면 동양과 서양의 전쟁관이 좀 갈립니다. 예. 자, 근데 자, 적의 군단, 적의 사단, 적의 여단 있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적의 사단을, 적의 군단을 조지고 패고 죽이고 해서 이기는 것보다 적의 군단도 사단도 여단도 온전히 한 상태에서 이기는 게 훨씬 낫다고 했습니다. 적의 군을 온전하게 해야 나의 군도 온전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적의 사도 온전하게 해야 나도 뭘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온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목적을 오히려 달성하고 진정한 승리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적도 덜 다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한다. 정말 섣부른 공격과 강공은 하지 마라, 이런 뜻인데, 자, 여기서 이거 한번 볼게요.
동양의 기본적인 사람을 어쩌고 만들고 구성하는 편제하는 단위입니다. 대명이 모이면 5라고 하고 곱하기 5, 25 해버리면 양이라고 하고 1량이 25명, 여기다 곱하기 4를 하면 졸 100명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곱하기 5를 하면 려, 여기서 나온 것이고 500 곱하기 5를 하면 2500명이 나온 것입니다. 여기서 4, 여기서 곱하기 5를 하면 12,500명이 나온 것인데, 보통 우리가 3군, 3군 어쩌고 하면요, 육해 공군 어쩌고 하지만 동양에서 3군은 뭐였습니까? 자, 1만에서 12,500명 모여서 새 군대를 만듭니다. 옆에 좌군, 중군, 중군은 누가 있겠습니까? 전쟁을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 왕 아니면 장수가 있고 가장 강한 놈이 우군에 섭니다. 좌군, 우군, 좌군, 중군, 우군 합쳐서 뭐라고 하는 겁니까? 3군이라고 하는 겁니다. 논어에 이런 말 있지요. 3군의 장수를 빼앗을 수는 있지만 필부의 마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했는데, 그 3군을 요새 젊은이들이 보면요, 육해 공군 어쩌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 여기서 나오는 3군입니다. 자, 이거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좀 의문이 풀리실 겁니다. 여단이라는 말, 사단장이라는 말, 군단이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 것인지 출처가 좀 보이지요? 그지요? 손자병법, 오자병법, 율료자, 또 손빙병법, 육도삼약, 또 뭐가 있죠? 이이공군대. 우리가 여러 가지 중국의 병서들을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정말 전술적인 이야기, 실전의 정확한 매뉴얼들보다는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자, 사람을 내가 10,000명, 10만 명 모아놨으면 그대로 내가 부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겠어요? 10명 단위, 100명 단위로 쪼개놓고서 구성을 하고 틀을 만들어 놓고, 자, 내가 뭐 명령을 내릴 때마다 한 3만 명 운동장에다 집합시켜 놓은 다음에 마이크 잡고 똥품 잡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내가 맨 위에 지휘관을 불러서 명령을 하다라고, 지휘관은 또 누굴 부르는 겁니까? 장교와 부사관을 불러서 뭘 해야겠어요? 명령을 또 내리고 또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또 와서 피드백이 서로 이루어져야 되지요. 이런 겁니다. 사람들을 모아놨으면 10명이든 100명이든 500명 단위든 쪼개놓고 틀을 만들고 누굴 또 앉혀야겠습니까? 중간 관리자를 또 앉혀 놓아야겠지요. 그래서 손자병법, 우리가 많은 동양의 병법들을 보면 이렇게 편제와 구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뭐냐면 편제와 구성을 어떻게 짤 것이냐, 어떻게 하면 짜임새 있는 조직의 틀을 만들어낼 것이고, 어떻게 중간 관리자를 앉혀서 유기적이고 효율적인 소통과 피드백을 할 것이고, 명령 지휘 전달 체계를 만들 것인지 조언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현대사회에서도 괜히 우리가 손자병법, 오자병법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경영 현장에서 괜히 읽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손자병법은 이런 겁니다. 오자병법도 그런 것인데 단순히 전쟁 관련된 체계라기보다는요, 고대 동아시아의 경영학 책이자 행정학 서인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라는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병서들을 수입했을 때 단순히 군사력만 업그레이드 시킨 것이 아니라 국가의 행정력, 국가의 꼴, 고대 국가로서 어엿한 어떤 구색을 만들어 놓은 것인데, 이런 것들이 말한 것들이 민간 영역으로 도입이 되면 국가가 가져가 버리면 국가의 행정력과 행정망을 만드는데 응용을 하는 것이고, 또 그러니까 고구려라는 나라가 이런 것들을 배워간 다음에 군사력들만 어떤 군대의 편제만 만든 것이 아니라 국토를, 국가를 정확하게 어떻게 나름의 그럴듯한 편제 대형 꼴로서 만들어 놓은 것인데, 자, 정리를 해보면 뭐냐면 병서는 무엇이다? 고대 동아시아의 경영학이다, 조직론이다, 행정학이다. 이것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지간하면 적의 군대에 깨뜨리지 말고 적을 덜 다치게 해야 나도 좀 안 다치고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율로 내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게 장땡이 아니라 가장 좋은 건 뭐라고 했지요? 부전이 구린지병이 선지선자라고 했습니다. 안 싸우고 이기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전승 중에서도 가장 좋다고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자, 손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승을 위해서, 부전승을 위해서 안 다치고 이기고, 비용 최소화 시키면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우선순위를 늘 머리 안에 그려두고 가야 한다고 했는데, 벌모가 있습니다. 벌교가 있고 벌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벌모, 정벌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모략을, 상대방의 꾀와 책략을, 작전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벌교 뭐겠습니까? 상대방의 외교를 공격하는 것이고, 벌병, 자, 상대방의 꾀, 상대방의 외교, 이것들을 공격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그때서야 이제 뭐냐면 군사들을 이끌고 전면전을 하러 가는 것인데, 어지간하면요, 군대를 이끌고 가도 상대방이 웅크리고 있는 성이라든가 참호로 가지 말고 어떻게 해야 하냐, 상대방을 어디를 끌고 와야겠습니까? 야전으로 끌고 와서 붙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성을 하는 것인데, 공성은 손자가 여기서 계속해서 하지 말라고 하고 경고를 합니다. 공성은 바로 뭐냐? 너무 많이 죽거나 다치고 이긴다고 해도 손해가 막심하기 때문에 싸운다고 해도 최대한 상대방을 필드로 불러내야지, 필드로 나오지 않을 수 없게끔 꾀를 내야지, 함부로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는 거점, 어떤 그 성으로 들어가서 끝장을 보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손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92페이지 3-2번 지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최상의 용병법은 적의 전략을 꺾는 것이고, 그 차선은 적의 외교관계를 혼란에 빠뜨리는 것이며, 그 다음 차선은 적의 군대를 공격하는 것이고, 최하위의 용병은 적의 성을 공격하는 것이다. 공성전을 하는 건 장수로서 리더로서 정말 뭐냐면 핫발이라는 거예요. 어지간하면 이런 우선순위를 둔 다음에 1번, 그래도 안 되면 2번, 그래도 안 되면 3번으로 가고, 예, 진짜 4번이나 감행하는 것은 정말로 어리석은 짓이라는 건데, 왜 공성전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지 혼자 이야기를 합니다. 적의 성을 공격하는 것은 부득이할 때만 취해야 할 용병법이다. 공성전을 하기 위해서는 로, 즉 망루차, 분원, 즉 사륜차 등을 제작하고 기타 공성기구 등을 갖추는데 3개월이 걸리고 공성작전을 위해 토산을 쌓는데도 3개월은 걸린다. 장수는 분에 못 이길 병사들로 하여금 성벽을 기어오르게 하여 병력의 3분의 1을 잃고도 성이 함락되지 않는 경우가 보통이니 이것은 공격작전의 재앙이다. 그러므로 용병을 잘하는 사람은 적의 군대를 굴복시키되 직접 부딪혀 싸우지 않으며 적의 성을 빼앗되 이를 직접 공격하지 않으며 적국을 정복하여 지구전의 방법으로 하지 않으며 반드시 적을 온전히 보존한 채 이기는 방법으로서 천하의 권세를 다툰다. 이리하면 군대가 무디어지지 않으면서도 그 이익은 온전하니 이것이 곧 모공, 계략으로서 적을 공격하는 방법이다. 구린지병이 비전야, 상대방의 병을 굴복시키면서도 비전, 싸우지 않는다. 발인지성이 비공, 상대방의 성을 내 것으로 취하지만 공격하지 않는다. 회인지국이 비구야, 상대방의 국을 공격하면서도 비구야, 오래 끌지 않는다. 이것들을 늘 염두에 두어야만이 손자가 말하는 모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근데 5배는 되어야만이 뭘 할 수 있다고 합니까? 자, 방어하는 측, 기다리고 있는 측, 어웨이가 아니라 홈 경기를 치르는 측은 상대방보다 전력이 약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지요? 공격하는 사람이 여러 가지 쫄리게 마련입니다. 왜냐? 본토에서 한참 멀리 떨어져 돌아오면 여러 가지 물자가 금방 앵꼬나기도 쉽고 익숙하지 않은 기후하고도 싸워야 되고 익숙하지 않은 지형과도 싸워야 되는데 보통 원정을 가려면 최소 5배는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만 상대방의 성 안에 웅크려 있고 그 성에 굉장히 배수가 잘 되어 있고, 예, 그 성이 굉장히 지형과 궁합이 잘 맞으면 10배의 전력으로도 이긴다는 게 이게 잘 계산이 서질 않기 때문에 공성전을 하다 보면 성을 함락시키려 별짓을 다 하다 보면 나라의 국력이 소모가 되고, 야, 제가 지난 시간에 지도 보여드렸죠. 춘추전국시대 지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 열국들이 서로 맞물려 있는 상황인데 그럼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전쟁이 오래 끌면 제3, 제4 배후의 적이 쳐들어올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혼자가 제일 싫어하는 소모전 장기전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애지간한 공성하지 마라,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작년에 혹시 영화 안시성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성이 있어요. 그러면 성 안에서 화살 쏘고 돌멩이 던지고 뜨거운 물 붓고 막 이렇게만 싸울 것 같습니까? 안 싸울 것 같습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성문 열고 때로 나가서 맞짱을 뜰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안시성, 신성, 백암성, 요동성, 계모성, 고구려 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네트워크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당나라 군대와 수나라 군대가 백암성에서 싸우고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로 뒤에 있는 신성, 계모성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성문 열고 나와서 상대방의 뒤를 hit and run 치고 빠지고 하면서 괴롭힙니다. 근데 싸우다 보면 또 뭐가 생깁니까? 힘들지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 안으로 들어가서 말과 사람을 뭘 해야 됩니까? 타치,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때 물을 먹기도 하고 상처를 치료도 하고 그러는 것인데, 또 이런 게 있어요. 성 하다 보면 약간 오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성에서 에워싸고 오랫동안 있지 않습니까? 그럼 뭐가 문제일 것 같아요? 네? 식량이 문제가 아닙니다. 물이 문제예요. 근데 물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목말라서 죽는 게 아닙니다. 뭐가 문제일 것 같아요? 갑자기 전염병이 돌아버립니다. 그러니까 고구려라는 나라가 괴물 같은 공성 능력을 보였는데 그게 어떤 뜻이 있냐면요. 단순히 성을 잘 만들어 놓았고 엄청난 투지를 발휘했다 이것이 아니라 성 안에다가 과학적으로 굉장히 당시로는 수리시설들을 잘 만들어 놓았다는 것인데, 콘스탄티노플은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그 누구야 오스만 투르크한테 박살나기 전에 뭐 60만 시민이 먹을 수 있는 3개월 동안 먹을 수 있는 지하 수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이만큼 성을 지키는 데 있어서 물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인데, 하여튼 한번 좀 보세요. 작년에 그 안시성이라는 영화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많았는데, 그래도 얼마나 공성 전투가 성 안에 웅크리는 놈들하고 싸우기 어려운지 잘 보이는데, 그 영화의 가장 큰 에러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조인성 씨가 그 사극 그 발성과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거슬려서 약간 뭐랄까 찢어지는 목소리로 좀 들리더라고요. 보통 하이틴 스타, 청춘 스타들이 바로 그 중년 그 바로 못 넘어가고 중간에 한번 거치는 단계가 뭡니까? 역사물과 사극을 한번 거친 다음에 가고, 그 조인성 씨가 이제 나이가 39인 것 같은데 한번 그 중년 배우로 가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그걸 해서 그걸 써먹은 것 같은데, 너무 그 조인성 씨 목소리가 거슬렸고 고구려 장수 좀 노회한 측면을 보기에는 너무 사람이 좀 젊었는데, 하여튼 미스캐스팅 때문에 조금 적지 않게 상당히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일단 벌모가 뭔지 좀 이야기할게요. 벌모요. 나만 꾀를 만들고 나만 작전을 만들고 나만 이러저러한 옵션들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도 여러 가지 뭐가 있겠어요? 야, 제가 나하고 싸운다고 하면 쟤도 뭐가 있는 겁니까? 쟤도 뭐가 있는 겁니까? 저놈도 믿는 구석이 있는 겁니다. 근데 저 믿는 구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무력화 시켜놓고 그거에다가 구멍을 뚫어놔서 빵꾸를 뚫고 앵꼬나게 해놔야 한다는 겁니다. 저놈이 믿는 구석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해 놓은 여러 가지 꾀라든가 어떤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카드라든가, 아니면 내가 잔뜩 쟁여놓은 재정과 어떤 자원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믿고 있는 국제사회의 큰 성님, 어떤 국제적인 외교라든가 이런 것들, 상대방이 믿는 구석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공략한다는 겁니다. 야 이놈아, 나는 네가 어떤 작전을 쓸 것인지 뻔히 알고 있고, 나는 네가 어떤 전략 전술을 세워놓았는지 다 알고 있으며, 너의 전략과 전술들이 실행될 수 있는 전제 조건들을 내가 이미 다 하나하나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예, 다 무력화 시켜 놓았으니까 까불지 말라고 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지금 마이크 들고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무선 마이크지만 유선 마이크가 있습니다. 가수가 유선 마이크로 노래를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데 너 노래 부르지 마 강압하는 것이 아니라 전선들 다 뽑아놨으면 마이크를 쓸 수가 없겠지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야, 나는 네가 가지고 있는 것들, 믿는 구석들, 너의 전력들이 현실화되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전제 조건들이 있는데 나는 그것들이 뭔지 다 뻔히 다 파악을 하고 있고 그것들이 현실화될 수 없게끔 내가 다 손을 써 놓았으니까 까부지 말고 우리의 제안에 응하고 나한테 양보를 하라. 그것이 바로 뭐겠습니까? 벌모인 것입니다. 상대방의 약점이 강력한 우방이다. 상대방의 강점이 강력한 우방이다. 상대방의 그 강점이 강한 수군이다. 상대방의 강점이 어떤 믿고 있는 뭐가 있는데 그것들을 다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고 무력화시킬 수 있는 내가 준비가 얼마든지 되어 있다는 것을 상대방이 알게 해서 덤비지 못하게, 개기지 못하게, 나의 조건들에 순응을 하게, 고개를 숙이게 만들어 놓는 게 바로 뭐겠습니까? 벌모라는 것입니다. 나는 상대방의 뭘 공략한 겁니까? 상대방의 성을, 상대방의 군사를 내가 찌르고 부수고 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꾀, 패, 카드, 전술 전략들을 다 어떻게 한 것입니까? 정벌하고 공벌을 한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벌모입니다. 전승을 위해서 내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우선순위 첫 번째 카드, 바로 뭐? 벌묘란 것이 이런 것이고, 벌교는 뭐겠습니까? 벌교는 아주 쉽습니다. 내가 전쟁을 하기 전에 국제사회에서 나의 친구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고 상대방의 적은 또 내 친구로, 또 상대방의 친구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상대와 사이가 멀어지게 해 놓아서 최대한 적이 전쟁도 하기 전에 국제사회에서 고립시켜 놓고 이런 저러한 지원을 못 받게 만들어 놓아야 하는데, 이것이 바로 뭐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벌교입니다. 상대방의 외교를 공략한다. 상대방의 국제사회 네트워크를 공략하고 상대방의 우방을 내 편으로 만들어 놓고 상대방의 적을 또 내 편으로 만들어 놓아서 상대를 어떻게 한다는 거겠습니까? 전쟁을 하기 전에 고립시켜 놓아서 압박을 강하게, 근데 군사적인 압박이 아니라 뭐겠습니까? 외교적인 압박. 그래서 상대방의 적을, 상대방의 군사를, 상대방의 성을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뭘 공략하는 겁니까? 외교를 공략하는 것이니까 이것을 바로 벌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벌모와 벌교를 잘 하면 뭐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부전승 할 수 있고 전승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군사, 국군 통수권자라면, 그리고 장수라면 우선은 뭘 해야겠습니까? 벌모와 벌교를 먼저 생각을 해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동양과 서양의 세계관이라든가 어떤 동양만의 전략적 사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알아야 되는 것인데, 자, 여러분들 혹시 여기 강의 오기 전에 헷갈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손자병법 하면 36개하고 똑같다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손자병법 36개, 36개 손자병법을 혼동하신 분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근데 어떻게 좀 혼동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36개 뭡니까? 마지막에 뭡니까? 주랭랑입니다. 앞에 35가지 계책이 안 통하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 빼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뭐냐? 만천가의 두 번째 위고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부저추신, 타초, 경사, 뭐라 그래 또 뭐, 상옥, 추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손자병법은 말씀드린 대로 전국시대가 오기 전에 춘추시대 말 기원전 5세기 때 만들어진 병법의 어떤 바이블이자 큰 할아버지고요. 36계는 바로 뭐냐면 그것입니다. 명청 때 만들어진 절쟁의 그것이 아니라 생활 밀착형 전술인 것인데 거기 중에 마침 이런 게 있습니다. 부저 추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부저 추신이 뭘까요? 자, 지금 부엌에서 솥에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물을 내가 이걸 식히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솥을 그걸 식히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장정들을 불러온 다음에 그 달궈진 솥을 들고서 으쌰 으쌰 해서 물을 버리는 거, 아니면 바가지 하나하나 해서 그 물을 하는 거, 떨어서 버리는 거, 가장 좋은 게 뭐겠습니까? 나는 그 뜨거운 거, 뜨거운 물, 뜨거운 솥하고 정면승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뭘 하면 좋겠습니까? 살짝 장작을 끄집어 낸다는 겁니다. 상대방의 힘이 있으면 나의 그 힘을 맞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을 만들어내고 있는 뭐냐? 근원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삼손이 힘이 셉니다. 그러면 내가 걔하고 맞짱을 뜨는 것이 아니라 잘 때 몰래 뭐라는 거겠어요? 머리를 잘라 놓은 것이고, 뽀빠이하고 싸우고 싶으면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뽀빠이 집에 가서 시금치를 내가 다 털어서 갖다 버리는 겁니다. 그지요? 뽀빠이하고 맞짱을 뜨는 것이 아니라. 자, 그러니까 앞서 말한 벌모도 그런 것입니다. 상대방의 힘이 있으면 힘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네, 나는 내가 타겟을 어디에 둬야겠어요? 힘의 작용점, 힘이 드러나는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을 만들어낸 근원들을 보고서 그것들을 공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겠습니까? 서양은 다이렉트, 동양은 뭡니까? 우리는 indirect. 서양에서 유명한 전략가 전술자가 있습니다. 리데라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미니, 리데라트, 무슨 뭐 서양에 내놓는 무슨 뭐 누구죠? 그 전쟁에 첫 번째로 쓴 사람이 누구더라? 그 있는데 그 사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사람이 있고 리데라트가 있고 조미니가 있고 나폴레옹 있고 여러 사람이 있는데 리데라트가 손자병법을 극찬했습니다. 바로 뭐냐? 간접 접근 전략을 이것만큼 제대로 알려주는 것이 없다. 상대방의 힘이 있으면 힘과 맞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그 작용점을 공격을 해라. 마이크가 있으면 코드를 빼놔라. TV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소리가 시끄러우면 네, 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TV가 이런 거였어요. 열고서 보는 TV 기억나십니까? <laughs> 리모컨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 누운 다음에 발가락으로 이렇게 리모컨을 잡아서 돌리고 해서 그랬는데, 자, TV 소리가 시끄러우면 이것을 음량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코드를 뽑아 버릴 수가 있을 것이고, 애새끼가 밤새도록 컴퓨터 게임을 하면 하지 말라고 잔소리할 것이 아니라 아예 게임이 안 되게 전원을 그냥 눌러서 <laughs> 내릴 수도 있는 것인데, 손자가 병법, 손자병법 12번째 편이 화공편입니다. 화공편에 손자가 뭘 얘기를 하냐면요, 불로써 공격을 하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여기서도 이런 말을 합니다. 자, 활에다가 돼지 기름, 무슨 기름을 묻힌 다음에 불화살을 쏘는데 적의 군사들을 태울 생각 하지 말래요. 뭐라는 겁니까? 적의 식량을 불태워라, 무기를 불태워라. 그리고 이러저러한 것들을, 살림살이들을, 뭐 어떤 식량이라든가 보급품들을 움직이는 수송 부대를 활로써 불로써 다 태워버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내가 화공을 하게 됐으면 직접 상대방의 힘에다가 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먹어야 싸우고 입어야 싸우고 할 것인데 그런 보급품들을 다 불살라 버리라고 합니다. 뭐겠어요? 이것도 뭐겠습니까? 직접 접근 전략이 아니라 간접 접근 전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간계라든가 미인계도 다 그런 겁니다. 상대방이 굉장히 단결이 잘 된 조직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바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겠습니까? 틈을 벌려놓고 이간을 시켜놓아서 그 단단한 단격을 단합을 흐트러 놓고서 싸워야겠지요. 또 상대방이 굉장히 명확한 판단력과 명석한 거시기가 있는데 그럼 매수를 한다든가, 미인기를 써가지고 판단력을 흐트러뜨려 놓는다. 육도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다 그런 것입니다. 앞을 보는 것이 아니라 뒤를 봐야 한다. 침, 작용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근원을 봐서 그것들을 공격해 놓아야만 내가 더 훨씬 더 쉽게 이길 수가 있고 효율적으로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것인데, 동양적 사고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것입니다. 장량이든 누구지 그 주원장을 왕으로 만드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 유기라는 사람도 그렇고 주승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동양적 전략은 이렇게 바로 1대1로 맞붙는 카우부식의 전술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 사람의 힘의 근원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 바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서 뒤에 뭐가 있나 보고서 거기를 찌르고 거기서 균열을 내는 간접 접근 전략이 동양식의 전략인데, 간접 접근 전략을 통해서 뭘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손자가 말한 대로요. 덜 다치고 덜 소모하고 전승과 부전승이 가능하다. 이런 손자가 말한 간접 접근 전략, 단순히 손자만의 세계관이 아니라 동양적 전략의 기본이 되었고, 여러분들이 어딘가에서 일을 뭐 전략을 짜는 일, 책사를 하는 일, 또 선거판이 되면 또 가가지고 뭔가 또 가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것인데, 기업에서 회의를 할 때도 그런 것이고 선거판에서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직접 접근 전략이 아니라 간접 접근 전략으로 문제에다가 내가 보고서 접근을 하면 더욱더 효율적인 수가, 창의적인 수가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네, 부전승, 전승을 위해서는 간접 접근 전략, 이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손자가 가장 먼저 말을 했고 확실히 해 놓았다. 네, 그래서 뒤에서도 계속해서 간접 접근 관련해서 이야기 나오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